시편 백이십팔 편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시인데요. 아, 저는 아, 이 시편을 결혼 전에 암송했는데, 제가 결혼식을 했는데 아, 그 주례하는 목사님이 이 말씀을 가지고 <laughs> 주례사를 했어요. 어, 가정에 대한 말씀으로 너무 적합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이 말씀을 가정의 말씀으로 하고 생각을 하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게 나쁜 건 아닌데, 그러나 제가 자세히 보니까 가정은 영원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나중에 가정은 어떻습니까? 자식들이 다 시집장가 가면은 가정이 없잖아요. <laughs> 가정이, 그죠? 사실은 남은 가정은 하나님 가정 그것밖에 남는 게 없어요. 아, 근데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예, 표제가 뭐죠? 이거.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자, 여기도 이제 아까 솔로몬의, 어, 이 이제 전편에 했던 솔로몬의 시하고 똑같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다 여기에 시편에 몇 개? 열다섯 개.
다섯
열다섯 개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굉장히 이 시편은 아름답습니다. 자, 집사님 좋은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세요.
<laughs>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자, 여기 일, 이 절이 너무 좋죠?
네.
어, 예, 이제 뭐 복을 받, 우리는 복 받기를 너무 좋아하잖아요. <laughs> 복 받기를 좋아하는데 이 복을 어떻게 하면 받는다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따라 걷는데, 자, 그 길을 따라 걸으려면 길에, 길에 뭐, 길에 뭐가 있어야 되는 겁니까? 길에, 내 길에 뭐가 있어야 되죠?
내 길에 등불, 앞에서 인도하시는 분?
어, 등불이 있어야 되죠. 아, 등불, 등불이 인도하시는 등불이 있어야 되는데, 예, 그 등불은 뭐라고 했어요?
예.
지금 아, 잠언서에는 등불은 뭐라 하고 있습니까? 주의 말씀은 내 길에 예, 등이라 그렇게 했는데, 사실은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이, 조금 고민이 돼.
등, 등이라.
<laughs> 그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아, 그냥 내 마음대로 걷다가 이게 주님이 원하는 길이야 라고 우리 그렇게 하고 싶은데, 내가 조금 설명해 주니까 이게 더 은혜가 조금 겁이다. <laughs> 근데 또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내가 이 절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자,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게 복입니까? 열심히 일해서 성실하게 아, 일해서 하면은 복일까요?
어.
또 복이긴 하지만 그 이야기를 하고자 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손이 수고한 게 뭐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제가 저도 한동안 어떻게 적용하냐면, 아, 성실히 일해야 된다. <laughs> 그리고 성실히 일한 만큼 내가 이 수고를 얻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 심어서 하나 얻고 싶어서 하나 시, 하나 심어서 어, 백을 얻고 싶어요.
많이 얻고 싶죠.
어, 백, 백보다 뭐예요?
더 많이 얻고 싶죠.
그거는 수고가 아니잖아요.
그럼요. 요즘 뭡니까?
응.
아, 그, 그, 코로나 렘데시비르 그 길르아드라는 그 회사가 완전히 돈방석에 앉아버렸대.
네.
그 일 인분에 뭐 오백만 원이라고 그러대요. 어, 지금 우리가 아직 한다면 거의 오백만 원이면, 아, 죽는데 오백만 원 들어서 이, 그 주사약 얻어가서 하면은 그거 쓰겠습니까? 안 쓰겠습니까? 그 온 세상 사람들 쓴다 해보세요.
쓰겠죠.
그럼 그, 그 사람들은 뻥튀기가요, 하나 심어서 몇 개 되는 거예요.
예. 음, 말도 못하죠.
말도 못하죠.
예.
그게 이제 복인데, 그래서 여기서 뭡니까? 수고한 대로 먹는데, 그리고 또 뭐 또 다시 이야기했어.
음.
또 복되고 또 형통하다 이야기를 했거든.
예.
그리고 그럼 손이 뭐냐라는 이야기예요. 손이. 내 손이 수고한 대로. 그리고 원문에 보면은 어제 설교를 했는데, 설교에서는 아, 뭐 지금 설교에서는 야드라 했는데, 여기에서 손은 뭐냐? 카프예요. 카프, 카프. 아, 손들이에요. 이걸 이제 아, 카프카 해가지고 이 복수의 손, 내 손들이래잖아요.
음.
손들이, 손 한 개 손은 한 개로는 일을 못 하잖아요.
네.
내 손들의 수고, 그 양손을 이야기해.
그 양손을 얘기하는 거네요.
내 손들의 수고. 아, 이제 에, 그러면은 내 손들의 수고가 에, 너가 먹고 어, 행복하고 어, 또 뭐야? 여기서 여기서 우리말대로 복되고 형통하다.
복되고.
이제 어, 이 원어에는 이렇게 해도 아는데 우리가 해석을 하려니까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석이 됐어요.
음.
한번 케이제이브이 한번 볼까요? 가장 이제 우리 했다는 케이제이브이는 뭐라고 됐냐면은, 아, 이제 너희가 먹을 것이다. 뭐야? 이렇게 이제 수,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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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는 먹을, 수고로 먹을 것인데 내 손의 수고로 먹을 것이고, 너가 또 행복하고 행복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어, 너희가 더 어, well, 어, 이게 잘 될 것이다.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그래서 지금 에, 여기서도 이제 그래서 손의 수고, 어, 카프, 카프 수고가 뭐냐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자, 이 손의 수고를 다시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아, 가봅시다.
음.
삼 절요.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음. 예. 아, 자, 여기서 내 집, 내 아내, 아내 이야기하죠.
네.
아내는, 아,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 아내, 왜 아내를 이야기할까요? 아내를?
아, 여기서는 원어에서는 이제 아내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여자죠, 여자. 여자. 보통 이제 아내는 다 여자로 이야기하는데, 어, 여자가 어디 있죠? 어, 여기 있네, 이제 이씨, 예, 아, 예, 예, 여, 여자.
더, 더 내려가야 돼.
아, 아. 근데 지금 이거, 예, 이 아내가 이게 지금 단수죠, 단수. 맞죠, 사모님? 단수죠?
네.
예, 아, 단수, 단수인데, 예, 다시, 예, 단, 내 아내라고 이야기했죠. 아내는 이게 왜, 왜 아내를 이야기했어요? 아까도 보면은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그랬는데, 포도나무에서 뭐가 나옵니까?
포도가 나오죠?
포도, 포도즙, 포도가 나오죠.
또 집.
네.
그 포도를 짜면은 포도즙이
나중에.
즙이 돼. 네.
나오는데, 에, 그러면 이 아내는 포도, 포도송이를 맺힌 나무라고 볼 수 있죠.
음.
그러니까 예, 소위 말해서 어, 임신을 할 수 있는 여자는 거죠. 어제 백이십칠 편에 보니까 젊은 자의 자식 이렇게 이야기했죠. 젊은 자의 자식. 젊은 자의, 젊은 자는 뭐 하는, 뭐 하는 자, 자냐면은 임신을 할 수 있는 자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아내는 임신할 수 있는 여자인데 그 아내가 임신을 뭐 포도, 포도송이를 맺을 수 있고 그 아이들은 뭐 감람나무 같다 했는데 그 아이들이 그러면 그 아이는 어, 포도나무잖아요.
네.
포도. 왜냐면은 아내가 포도, 포도나무인데 자식은 뭡니까? 자식도 포도나무인데 그 아이가 왜 감람나무로 표현했을까요? 감람나무로 표현했다는, 감람나무는 아주 가문 나무, 가문데도 살 수 있고 죽지 않아요.
네.
이게 뭐 거의 막 그냥, 예, 심지어 불, 불 지려도 안 죽어요. 그러니까 소리, 그러니까 천년 동안 사는 나무가 감람나무입니다. 감람나무에도 감람, 감람 열매, 그러니까 올리브유가, 우리가 올리브 그, 그 피자 먹을 때 올리브 나오잖아요. 어, 올리브 얹어서 나오는데, 예, 그, 그런, 그런, 이제 그렇다라는 겁니다.
이 감람나무가 그 어린 감람나무는 어, 그 원 큰 감람나무에 이제 가지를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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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 감람나무가 다른 감람나무들은 뭘, 어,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자라는 게 아니고 어린 감람나무는 아주 이렇게 존귀한 나무로서 이렇게 잘 자라도록 이렇게 해준다 그러잖아요.
음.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이제 잠시 한번, 예, 잠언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언을 가보면요. 예.
어, 감람나무가 어떻게 번식이 되죠? 예.
큰 감람나무에 그 가지를 가져와서 심는다 그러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뭐 여러 종류의 가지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는 어린 감람나무는 가장 이렇게 핵심적인 그 종, 중요한 가지를 가져와서 심는데 이 감람, 어린 감람나무가 어, 곧바로 자라면서 아주 그 존귀의 상징으로 어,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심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음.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아, 이게 이제 손이 수고한 대로 먹고 결실하고, 이 손이 수고한 대로 먹고 결실하고 이런 의미들이, 예, 자, 이제 우리 손의 열매를 먹는 거죠. 아까 손이 아까 뭐랬습니까? 근데 아까 잠언에 보면요, 물론 이 이제 이 시편은 솔로몬이 쓴 건 아닌데, 예, 백이십칠 편은 좀 전투적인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네.
이제 백이십팔 편은 전투적인 의미는 없습니다. 굉장히 평온하지요. 어, 평온한데 그 여기서 이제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다 이랬는데, 이 잠언을 잠시 한번 보면요. 잠언, 아, 예. 잠언 아까, 아, 이제 일 장에 보면 일 장 삼십, 삼십일 절에 보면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깨 배부리라 했는데, 우리는 우리, 우리가 했던 행위의 열매는 다 뭐냐면은 인간의 깨에 불과한 겁니다. 근데, 예, 그 소-, 솔로몬이 또, 또 이제 다른 시편에, 예, 십팔, 십팔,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사람은 뭐예요? 자, 집사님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음. 자, 그리고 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어, 음. 또 이십이 절.
아내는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예. 자, 여기서 말하는 아내가 어떤 아내겠습니까?
그게 이십 절, 이십일 절 보면은 서로 상관관계가 있는데 갑자기 아내가 나오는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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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그러면은 이게 이십 절에 보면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된다.
예. 네.
네.
그러면 우리가 뭐 나온 입에서 나오는 열매가 우리가 평소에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들 이렇게 연, 연결을 시켜 본다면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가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배부르게 되잖아요.
어. 어. 예.
그러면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는데 예, 혀를 말씀으로 혀를 안 쓰고 다른 말로 혀를 쓰면은 그 혀의 열매를 당연히 먹는 거죠.
응. 응. 응.
말씀의 열매가 아닌 혀의 열매.
예. 음, 음.
그러면은 여기서 그러면 이게 아내라는 거는 위에 입에서 나오는 열매, 말씀 이런 걸로 연관시켜 본다면은 예, 아내를 얻는다.
어. 그렇죠. 어. 응.
여성형 아내를 비유적으로 이렇게 사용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아까, 아까, 아까 뭐랬습니까?
말씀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지금 아내, 아내는 뭐랬습니까? 지금 아내.
음, 아내는 암 결실하는
어, 이제 결, 저, 결실은 뭐예요?
결실하고 그 말.
지금 아이를 가질 수 있다 했잖아요.
호, 예, 네네.
예, 예.
아까 이 백이십이 이십칠 편도 뭐랬습니까? 젊은, 젊은, 젊은 자는 뭐예요? 임, 임, 임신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예, 그러듯이 이제, 아, 여기, 여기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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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여기도, 아, 행위의, 아, 행위의 열매는, 음, 뭐야, 아, 이제, 그, 예, 요거네, 요거네.
음.
아, 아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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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이 있는데, 그, 그 아내가 뭐예요, 지금? 음,
여호와의 은총을 받는데요.
말,
말씀,
아,
말씀을 가진 자는
그렇죠. 그래, 이십삼 절에 나오죠. 한번 읽어보세요.
네.
한번 읽어보세요.
가난한 자는 간드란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엄한 말로 대답하느니라.
예.
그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자, 여기서 어떤 형제는 그 친구는 뭐겠습니까? 친구는 뭡니까? 말씀이겠죠. 그러니까, 예.
그럼 여기 이제 가난한 자는 말씀이 없는 자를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렇죠. 네.
그, 그, 그 위에 있는 표현을 하면 아내를, 아내가 없는 자잖아요.
네.
그렇죠.
예.
이십이 절에 나오는 아내가
예.
음.
없는 자.
예.
가난한 자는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엄한 말로 대답한다.
아.
근데 엄한 말로 대답하는 이유가 가난한 자가 제대로 안 구하고 엉뚱한 거 구하니까 부자가 엄한 말로 대답을 하는 거고, 예, 많은 친구를 얻은 자는 해를 당하게 되군요.
아. 음. 음. 네.
어떤 친구는 그 아내는
어.
음.
어, 어, 형제보다 친밀하다.
자, 요거는 다음에 제가 우리가 잠언 십팔 장 하브루타를 다시 할 때 다시 하고요. 아, 요거 자, 그래서 이제 자, 여호와를 아까 결실한 포도나무 이야기 다 했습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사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이같이 복이 있다. 뭐였어 지금?
네.
아, 걷고 그 길을 기, 걷고 그 등불을, 등불을 가지고 걷고, 어, 손이 수고한 거, 아까 뭐 손이 수고하는데 이 손이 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까?
네.
오히려 두루마리를 펴는 어떤 그런 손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읽는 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말씀을 읽는 손이네요.
물론 이때 이제 솔로몬 시대나 뭐 이때 말씀이 귀하긴 했겠지만, 그러나 이 사람들이 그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 중심으로 썼다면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지요. 아, 그래서 자, 오 절에요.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마치 감람나무가 어떻, 어떻습니까? 감, 이제 감, 어린 감람나무 이제 아까, 아까 어떻게 번식한다 했어요? 감람나무가?
예, 중, 중요한 가지를 이제 심어서
그렇죠. 예,
존귀하게.
거기에 존귀하게 올라.
예. 그래서 계속되는 그게 마치 이제 그 가지가, 아, 우리가 지금은 뭐, 뭐, 뭐냐면은 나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해서 또, 아, 말, 말씀이 또 계속 그 마치 이제 지구를 한 바퀴 도는 것처럼 이제 이 말씀이 우리에게 풍성히 거해야 된다. 우리 역시도 이 새벽마다 와서 이 하브루타를 할 수 있는 것이 다 무엇 때문이냐니까, 아, 그, 어, 하나님의 말씀, 등불, 아, 그 아, 시온에서 주시는 그 복 때문에 있는 겁니다. 아, 우리가 오늘도 이제 이런, 어, 이런 은혜, 예, <laughs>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인데 예, 늘 성전에 올라가기를 사모하면서 이런 말씀들을 예, 기억하면은 우리 복된 교회가 되고요, 복된 가정이 됩니다.